네, 안녕하세요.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자, 이 교과서에요, 이 수많은 문화재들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이 문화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죠? 네. 오늘 그래서 제가 온 거예요. <laughs> 네. 문화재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면 뭐 조상들이 남긴 유산 중에서 역사적, 문화적 가치가 높아서 보호해야 할 것. 좀 어렵죠? <laughs> 벌써부터 어려워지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뭐 너무 이렇게 담아두지 마시고요. 네. 자, 오늘부터 이 문화재들 속에 숨어있는 이야기를 만나면, 오, 이런 것도 있구나. 단순히 시험 보기 위해서 보는 게 아니라, 야, 이런 또 깊은 뜻이 있구나. 아마 이런 것들을 아시게 될 거예요. 마치 이 타임머신을 타고 말이죠. 시간과 공간을 막 넘나들면서 말이죠. 이 수십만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지고 그 사람들을 만나는 거예요. 그 문화재 속에 있는 그 사람들을 만나는 거죠. 역사 왜 배웁니까? 문화재 왜 배웁니까? 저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그 사람을 만나면서 종국에는 나를 알기 위해서. 전 그래서 문화재를 배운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첫 시간이니까 제가 아주 간단한 그 문제 퀴즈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상식 한번 나 어느 정도지? 이거 한번 맞춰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문제 갑니다. 다음 유적이 처음 만들어진 시기의 사회 모습으로 적절한 것은 여기 있는데 보기 한번 볼까요? 농경과 목축을 시작하였다. 철제 농기구를 사용하였다. 지배자인 군장이 등장하였다. 빗살무늬 토기를 만들기 시작하였다. 주로 동굴이나 강가에 막집을 짓고 살았다. 자, 일단 이 사진 속에 문화재가 뭔지를 아셔야 되겠죠? 모르세요? 이거 모르시면 심각한데 이 정도는 아시죠? 그렇죠. 고인돌. 네, 고인돌입니다. 어느 시대일까요? 에이, 신석기는 아니고요. 철기! 아, 맞습니다. 청동기, 청동기. 그죠? 그러면 뭘 알려주는지도 알고 계신가요? 네, 일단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 답 일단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럼 이제 선사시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류는요, 도구를 사용한 것, 요걸 따라 가지고 재료와 발달 정도에 따라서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철기, 뭐 이렇게 분류를 하죠. 그죠? 구석기 시대는 언제부터인가요? 기원전 70만 년 전. 자, 어쨌건 뭐 70만 년이요, 뭐 까마득한 먼 옛날이 되겠습니다. 엄청나게 오랜 옛날인데요. 이 구석기인들은 말이죠, 주먹도끼. 주먹도끼로 이 사냥과 채집을 하면서 활동적인 어떤 그 삶을 영위했습니다. 아시죠? 네. 뭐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구석기 시대 전문가들입니다. 제가 얘기했지만 늘 우리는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가다 삼국시대 가면 아, 못하겠다. 너무 힘들어. <laughs> 그만두고. 다시 또 이제 언제, 근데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다시 또 시작. 또 구석기. 사실 오늘 이 강은요, 그거 어렵지 않습니다. 첫 강은요. 왜냐면 대한민국 국민들이라면 대부분 구석기 전문가들이세요. <laughs> 그렇죠? 네. 어렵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건 간에, 자, 기억을 한번 다시 한번 복원시키는 거예요. 이 당시 사람들이 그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해 사용한 도구가 뗀석기입니다. 말 그대로 큰 돌을 탁탁탁 탁탁탁 쳐가지고 요 가장자리를 탁탁탁 떼어내가지고 이제 사용한 그 석기를 얘기하는 건데, 그 뗀석기 중에서 대표적인 유물, 그게 뭘까요? 그게 바로 손에 쥐고 쓸 수 있는 주먹도끼입니다. 자, 이 구석기 시대의 유물을 논할 때 지나칠 수 없는 곳이 한 곳 있는데요. <laughs> 이것도, 이 동네도 왜 이렇게 기억이 막 나? <laughs> 경기도 연천 전곡리. <laughs> 70만 년 전하고 경기도 연천 전곡리는요, 언제 들어봤는데 라는 그런 느낌이 오는 그런 단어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거의 마술고 같은 그런 단어인데, 자, 바로 이 주먹도끼, 이 주먹도끼가 동아시아에서 처음으로 발견된 지역이 바로 이곳 전곡리입니다. 자, 여기 아주 재밌는 에피소드 이야기 하나 있어요. 뭐 얘기할 때 우리는 항상 이런 그 뒷이야기들이 재밌잖아요. 어떤 이야기인지 아세요? 주먹도끼의 발견. 빠빠빠빰빰. 자, 이 1978년 그렉 보엔이라는 주한 미군이요, 한탄강변에서 애인과 이렇게 <laughs> 데이트를 하고 있었어요. 저도 하고 싶어요. 네. <laughs> 이 커피를 마시고 싶어가지고요, 주전자에 물을 끓이려고, 그 보온병 없었나 봐요. <laughs> 주전자에 그 물을 끓이려고 말이죠. 이렇게 돌을 이렇게 모은 거죠. 그거 이제 주전자 올려놔야 되니까. 근데 여자친구 말이죠, 그 웬 이상한 돌을 주워온 거예요. 이상한 돌? 근데 이 미군의 그 전공이 뭔지 아세요? <laughs> 아, 이게 참, 이게 우연의 일치도 이런 일치가 없어요. 고고학이었다고 합니다. 고고학. 이 멀리 한국까지 온 이유도요, 이 월급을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학비에 보태려고 했던 거죠. 근데 돌멩이를, 고고학자, 이 고고학 전공이니까 돌멩이를 이렇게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이 자연 풍화로 깨진 그 돌멩이가 아니라 뭔가 인위적인 그 힘에 의해서 떼어진 그런 돌멩이인 거죠. 와, what is this? <laughs> 네. 오, 이 단순한 돌이 아니라는 걸 직감하고요, 막 보고서 만든 거예요. 오, 뭐야 이거? 그래가지고 이 세계적인 고고학 전문가에게 보낸 거예요. 그 돌이 바로 주먹도끼였습니다.
아니, 선생님, 근데 왜 이렇게 흥분하셔가지고 근데요? <laughs> 마치 그런 반응이시죠? 아니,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주먹도끼는요, 구석기 시대로 치면 오늘날의 그 스마트폰처럼 아주 굉장한 선진 기술의 어떤 그 산물입니다. 정말 그 시대의 어떤 최고의 발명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먹도끼 이전에는요, 주로 이 두 손으로 이게 돌을 이렇게 찍어야 하는 그런 석기를 주로 썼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주먹도끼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이게 아니라, 그렇죠. 한 손에 싹 들어온다는 거예요. 요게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한 손에 싹 들어온다는 거. 자, 이걸로 지금 탁탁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었겠죠. 구석기인들이 어디 살았을까요? 그냥 동굴이나 막집에서 살았어요. 네. 아무 동굴이나 들어가서 그냥 다리 쭉 뻗으시면 끝. <laughs> 그러니까 가끔 생각해보면, 아, 지금 요즘처럼 그 전세 걱정하진 않았겠다. 집 걱정하지 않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요? 구석기 시대로 돌아가고 싶으세요? 그건 또 아니에요. 이 당시 사회는 배고픈 평등 사회였거든요. 예. 그리고 또 기후도 굉장히 추워가지고 옷 걱정도 해야 됐고, 또 과일도 이렇게 따먹어야 돼, 사냥해야 되는데 떨어지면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야 되고, 지금처럼 살기 좋은 곳은 아니었다. 이런 얘기죠. 이때 어쩌면 이런 생활을 유용한 데 있어가지고 아까 이야기했던 그 주먹도끼. 아, 이 주먹도끼 엄청 유용했을 것 같지 않나요? 생각해 보세요. 뭐 했을까요, 여러분들? 이 도끼의 뾰족한 끝으로 이 땅도 팍 팔 수 있고요. 가죽도 쫙 벗길 수 있고요. 나무도 쭉쭉 가를 수 있고요. 지금으로 친다면 뭐예요, 이게? 그렇죠. 맥가이버 만능 칼. 아, 맥가이버 모르시는구나. 네. 스위스 만능 칼 어때? 스위스 만능 칼. 뭐 이런 거죠, 뭐. 그죠? 뭐든 할 수 있잖아요. 뭐든 할 수 있잖아요. 자, 이 주먹도끼가 또 왜 중요하냐면 그때까지 유럽과 아프리카에서만 발견되었고요. 아시아권에서는 발견이 안 된 거예요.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유럽과 아프리카에서만 그 선진적인 그 최고의 발명품이 발견되었고 아시아에서는 발견되지 않고 있다. 이러면 그쪽 유럽 서양의 그 고고학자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아우, 아시아! 거기에 구석기 문화 없어요. 떨어져! 뭐 이렇게 탁 떨어지게 볼 수, 평가절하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한탄강변에서 이 동아시아 최초로 주먹도끼가 발견된 겁니다. 엄청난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세계 고고학계가요, 아주 발칵 뒤집혀졌겠죠? 정식으로 발굴 조사 진행됐고요. 당시 주먹도끼를 비롯해서 자갈로 만든 집게 등 4,500여 점의 유물이 발굴이 됩니다. 널려 있는 거예요, 널려 있는 거. 야, 그냥 모를 때는 그냥 지나가는 돌멩이였는데 알고 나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유물들이 내 발밑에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경기도 연천 전곡리 유적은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구석기 유적으로 지정이 됐고요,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습니다. 여러분들 경기도 연천군 전곡리 가시면요, 구석기 마을이 있어요. 예, 선사시대 그 마을이 있거든요. 한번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그들과 만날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자, 구석기 시대 정리되셨죠, 여러분들? 주먹도끼. 이 엄청난 그 시대의 발명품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신석기 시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석기 시대 도구는 구석기 시대와 어떻게 다를까요? 일단 구석기 시대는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동생활, 뭐 과일 따먹고 사냥하는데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곳으로 이동. 이랬잖아요. 그런데 신석기 시대는 비로소 정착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신석기 혁명이라고도 하잖아요. 농사를 짓기 시작하죠. 뭐 물론 이제 당시 이제 우리나라 농경은요, 쌀 농사는 아니었고요, 밭농사. 여기는 이제 시작이 되는 건데, 옷 입는 것도요, 아주 그럴듯해집니다. 그러니까 제가 본다면 지금 우리 어떤 그 모습들의 어떤 원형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은 신석기 시대부터 출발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자, 옷 입는 건 또 어떻게 되냐면요, 이 식물 있잖아요. 식물에서 이 실을 쭉 뽑아요. 뽑아가지고 옷감을 만드는 기술이 드디어 등장을 한 거죠. 실을 엮어서 그물을 만들기도 했는데 그거 어떻게 할 수 있냐고요? 뼈바늘과 가락바퀴가 발굴이 됩니다. 뼈바늘과 가락바퀴. 자, 이 뼈바늘은 어렵지 않죠? 뼈로 만든 바늘. 그죠? 근데 이제 가락바퀴, 요 가락바퀴가 있는데 이것이 과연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laughs> 아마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가락바퀴는요, 원시적인 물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보니까 가운데 구멍이 있죠? 이 구멍에다가 막대기를 끼워요. 끼우고 실을 이렇게 뽑아낼 때 그 실을 막대기에 이렇게 돌려주면서 감는 거, 감는 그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이게 무게중심을 잡아주면서 이렇게 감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실을 이제 뽑을 때 사용되는 어떤 그런 도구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 뼈바늘과 가락바퀴, 이걸 통해서 당시 사람들이 실을 만들어가지고 사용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것이죠. 그걸로 이제 옷을 이렇게 해본 겁니다. 그러면 신석기인들은 어디 살았을까요? 구석기는 아까 제가 동굴이나 막집에서 살았다고 그랬잖아요. 신석기인들은요, 움집에서 삽니다. 움집.
움집이 뭐냐고요? 설명드릴게요. 이 움집은 주로 강가나 바닷가에서 주로 발견이 돼요. 이런 지대는 특징이 있죠. 강가나 바닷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여러분들? 강가나 바닷가. 흙이 어때요? 무르겠죠. 그러니까 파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냥 땅을 파기가 쉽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이제 벽을 쌓는 기술이 발달하지 않아가지고 구덩이를 이제 파야 된단 말이죠. 근데 파기가 쉽단 말이에요. 강가나 바닷가는요. 구덩이를 파고 내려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기둥을 세우고 이렇게 지붕을 덮는 거예요. 그러니까 밖에서 이렇게 보면 세모난 지붕이 이렇게 마치 텐트를 쳐놓은 것처럼 보이겠죠. 그죠? 근데 이제 거기 딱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반지하처럼 이렇게 좀 땅을 판 그런 모습이 있을 텐데, 이게 주로 이제 어디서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냐면 서울 암사동 유적지에서 잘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또 이야기가 있죠. 네, 뭐든지 여러분들, 이 문화 유적에는요, 에피소드와 이야기가 있어요. 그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 자, 과연 이 움집, 암사동 유적지는 어떤 스토리가 있을까요? 1925년 을축년에 유령은 기록적인 비가 막 내립니다. 7월부터요, 두 달 동안 무려 4차례나, 와, 4차례? 태풍이 강타했고요. 한강이 넘쳐가지고 대홍수가 났어요. 엄청난 홍수였죠. 이 엄청난 홍수에 그냥 마을이 사라질 정도로 막 흙이 막 쓸려 내려간 거예요. 그런데 그 홍수가 휩쓸고 지나간 그 자리에서 이전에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수수께끼 같은 흔적이 드러납니다. 이 땅 속에 묻혀있던 유물이요, 모습을 드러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 홍수 때문에 흙이 막 쓸려나가면서 그 속에 묻혀있던 유물이 드러난 것이죠. 어마어마한 양의 토기하고요, 석기가 발굴이 됩니다. 이 당시 그 발굴된 유물들을 보면 신석기 시대는요, 이 도구를 제작하는 기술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걸 알 수 있죠. 아, 당연하겠죠. 여러분들 시간이 많이 그만큼 흘렀잖아요. 그 먼 70만 년 전부터 붕붕붕 흘러가지고 뭐 기원전 8000년부터 해가 쭉 나오니까 시간이 많이 흘렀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기술이 발달했겠죠. 구석기 시대는 왜 돌멩이를 떼어가지고 뗀석기 만들었잖아요. 근데 신석기 시대는요, 표면을 아주 매끈하게 갈아낸 간석기를 사용합니다. 울퉁불퉁 울퉁불퉁. 이제는 깨끗하게 갈아가지고, 그만큼 기술이 발달됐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도구. 아까 그 뗀석기에서 간석기, 신석기 시대 기억하셨죠? 자, 이번에는 토기 한번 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정착생활과 참 중요하게 연결되는 게 토기입니다. 왜냐하면 농사를 짓다 보니까 이제 정착생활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농사 짓는 거잖아요. 아니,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이동생활을 할 수 없잖아요. 이거 계속 돌봐줘야 되니까. 그죠? 농사를 짓다 보니까 씨앗을 저장할 수 있는 그릇, 또 음식을 또 담을 수 있는 그릇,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죠. 네, 맞습니다. 토기는 음식이나 곡식을 담기 위해 만든 건데요. 당시 등장한 토기는 뭐가 있을까요?
신석기 시대 대표적인 토기. 그렇죠. 바로 빗살무늬 토기. 빗살무늬 토기 보세요, 한번. 네. 근데 뭐 사실 뭐 이 당시에 뭐 여러 토기가 있었는데요. 다른 건 다 넘어가시고요. 그냥 빗살무늬 토기 하나, 신석기 시대 빗살무늬 토기 하나 정도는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신석기 시대 이 빗살무늬 토기, 이 토기는요, 어때요? 밑이 좀 어떠죠? 그렇죠. 뾰족합니다, 지금. 뾰족하죠? 그러면 이제 질문이 들어와요. 특히 이제 이 학생들이, 이제 초등학생들이 질문을 많이 하는데, 선생님, 저게 그릇인가요? 저 그릇이 어떻게 혼자 쓰나요? <laughs> 왜냐면 뾰족하니까 그냥 기울어질 거 아니에요. 이게 기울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왜일까요, 여러분들? 자, 앞에서 제가 이미 힌트를 드렸어요. 이 사람들의 움집에 살았다 그랬잖아요. 신석기인들의 움집은 어디에 주로 있다? 그렇죠. 강가나 바닷가. 강가나 바닷가의 땅은 어떻다? 흙은 어떻다? 파기가 좋다. 아시겠죠? 그렇죠. 이 밑을 이 뾰족하게 해가지고요. 흙에 그냥 뚝 박아놓고 사용한 거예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 빗살무늬 토기 볼 때 그냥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뾰족한 토기? 이렇게 넘어가시나요? 무늬도 한번 보세요. 이 무늬 또한 이 생선뼈 등으로 이 파도 등을 새겨 넣는 건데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 신석기인이다 라고 하면은 이제 만들었단 말이죠. 근데 당시 사람들도 뭔가 좀 예쁘게 만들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었던 거야. 우리도 지금 찰흙 같은 거 만들 때 뭐 이렇게 무늬도 넣고 지금 그렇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뭔가 내 그릇인데 내가 만들었는데 뭔가 좀 이렇게 좀 달랐으면 좋겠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문화유산을 이렇게 접할 때는요, 옛날 사람들의 그것으로만 보지 마시고요. 옛날 사람들이나 지금이나 별로 차이가 없어요. 비슷합니다. 예뻐 보이고 싶은 거, 뭔가 좀 달라 보이고 싶은 거. 그래서 바로 이런 문양을 화려하게 많이 넣었던 것입니다. 자, 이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요, 이렇게 보관한 곡물이나 뭐 도토리 같은 열매를 갈아서 요리를 해 먹었는데요. 이때 절구공이, 이제 갈려면 이게 왜 씨앗 있으면 이렇게 밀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 절구공이 역할을 한 기구가 바로 갈돌. 그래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네, 아주 그냥 갈기 좋은 게 쭉 하면서 갈기 좋은 거 갈돌 같아 보이잖아요. 이런 것들은 이제 일종의 원시 맷돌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갈돌로 그 갈판 위의 음식이나 이 곡물들을 이렇게 갈았던 그런 것이 되는 것이죠.
자, 조금만 더 상상력을 한번 발휘해 볼게요. 자, 빗살무늬 토기를 이용해서 음식을 보관했다. 이게 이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건 뭐 아까 제가 이미 설명드렸죠, 여러분들. 일정한 장소에 머물러 살았다라는 그런 증거가 되는 겁니다. 실제로 이 빗살무늬 토기가 출토된 그 암사동 유적에서요, 30여 개의 집터가 발굴됩니다. 이 집터에 움집도 짓고, 기원전 뭐 한 4000년에서 3000년 사이에 걸쳐 선사시대 사람들이 살았던 것으로 확인되는데요. 움집터를 가만히 보면요, 크기는 한 5에서 6m. 이게 한 몇 평쯤 될까? 5에서 6m인데 제가 볼 때는 한 3평? 3평, 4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깊이는 50에서 100cm 정도 됩니다. 가운데 뭐가 있냐면 화덕자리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 보면서 뭐 어떤 생각을 해요? 이게 움집이군. 땅 팠네. 끝! 아, 정말 재미없게 보는 거예요. 상상을 하셔야죠. 자, 그 움집에 들어갔습니다. 가운데 화덕자리가 있습니다. 둘레에 이렇게 신석기인들이 모여 앉아가지고 따뜻한 불. 밖이 지금 춥단 말이에요. 근데 그 안에 따뜻한 불. 얼굴은 풀칼해져고요. 거기서 이제 직화구이. <laughs> 고기 구워 먹으면서, 야, 오늘 어땠어? 아, 거기 갔는데 물고기가 너무 없네. 아, 나 저기 사냥 갔다가 나 이렇게 받칠 뻔했어. 나 오늘 큰일 날 뻔했어. 라고 이렇게 막 이야기하고 있는 그 신석기인들의 모습을 한번 여러분 떠올려 보시라는 거죠. 그냥 우리네 저녁 한 끼 먹는 가족들의 그런 어떤 삶의 모습들, 그렇게 차이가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것도 한번 좀 주의해서 둘러보자고요. 자, 빗살무늬 토기 이외에도요, 돌도끼, 그물추, 불에 탄 도토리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 특히 이 불에 탄 도토리로 봐서는 빗살무늬 토기에 도토리를 담아 먹었을 거라고 추측할 수 있겠죠. 왜 그런 거 여러분들 이렇게 소파에 앉아가지고 말이죠. 이렇게 보울이라고 하나? 예, 이런 그릇 담아가지고 이렇게 땅콩 먹는 듯한 그런 거 떠올릴 수 있잖아요. 자꾸 현재의 모습과 옛날의 모습을 떠올려 보면 아, 재밌단 말이에요. 다르지 않다는 얘기죠.